광명시 도덕산에 놓인 출렁다리를 찾는 방문객이 늘고 있습니다. 광명시는 광명동굴과 함께 제2의 관광 명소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인근의 주차장이 많이 부족해 문제입니다. 사실상 대책도 없는 상황이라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성원 기자입니다.
광명시를 대표하는 산 가운데 하나인 도덕산입니다. 지난 8월 산 정상에 국내에서는 두 번째로 Y자형 출렁다리가 설치됐습니다. 완만한 등산길에 이색 코스까지 생기다 보니 등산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에게도 건강과 여가를 즐기는 효자 산입니다.
출렁다리가 여기 설치됐다고 들었는데 한번 와봤거든요. 근데 너무 좋아요. 우리 동네에 광명시에 이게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여기 그냥 산이 완만해서 그냥 산책하기 좋은 그런 코스인 것 같아요. 약간 좀 무섭긴 한데 그래도 잘 왔다 싶어요.
하지만 큰 문제가 있습니다. 입소문을 타고 사람들이 모이고 있는데 주차시설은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도덕산에 마련된 전용 주차장은 20면밖에 되지 않습니다. 지금은 비수기라 사정이 낫지만 나들이 처리되면 일대는 그야말로 차 디딜 틈이 없다는 것이 주민들의 주장입니다.
지역 주민들도 뭐 제대로 차 댈 데 없어가지고 저는 전부 뭐 도로에 그냥 대는 거 아닙니까? 주차 문제가 상당히 진짜 자꾸 좋아져가지고 도덕산에 이제 사람들은 많이 이제 다 찾고 해서 그 운동도 할 겸에 많이 오는데 예. 하기야 차가 조금 안 되지 산에 오는데.
이미 한 번 주차난을 겪어본 등산객은 가까운 곳에서의 주차를 포기했습니다. 인근 아파트나 먼 길가에 세워놓고 오는 게 오히려 편하다고 말합니다.
주차장 당연히 없죠. 그래서 아야 저기다 아파트나 저 밑에다 세우고 걸어 올라오지. 뭐 와봐야 길도 나쁘고 돌려 나가기도 나쁘고 그래서 아야 멀찌감치 세우고 어차피 운동하는 거 저 밑에서부터 걸어 올라간다고.
멀리요?
광명시는 광명동굴 다음으로 지역의 명소를 만들겠다며 도덕산에 출렁다리를 만든 상황. 지역의 또 다른 랜드마크를 설치한 만큼 주차시설 증설 등 대책이 있는지 문의했습니다. 하지만 담당자에게 돌아온 말은 예상 밖이었습니다. 주차시설을 설치할 만한 부지가 없고 인근 주민들 가운데 주차장 신설을 반대하는 목소리가 적지 않아 사실상 증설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네, 인근에 이제 확보하는 게 좀 여의치 않아요. 왜냐하면 원래 보통은 뭐 부지를 사거나 CUG를 사용을 하는데 일단 노상주차장은 일단 어린이 보호구역이랑 경사도 때문에 추가로 만들긴 더 어렵고요.
부지 확보가. 네.
공원 지하주차장은 한번 주민 반대로 무산됐었기 때문에 또 추진하는 거는 불가능하고요.
광명시는 다만 도덕산 일대에 주차난이 있는 만큼 증설을 할 수 있는 방법을 계속해 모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추운 날이 지나면 또다시 주차 전쟁이 벌어질 것이 자명한 도덕산 일대. 출렁다리가 생기면 등산객들도 더 많아진다는 것은 예측할 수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차량의 유입도 늘어난다는 것은 미처 생각하지 못한 것인지에 대한 비판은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Btv뉴스 김성원입니다.